오늘은 방송 출연하고 싶다고 해서 오늘 출연하기로 했어요. 너무 안 까불고 할 수 있어요? 자, 이즈 손가락 냄새 맡게 해주세요. 자, 어디 이즈는 조금 그래도 괜찮아, 그지? 음, 그래, 그 정도는 맡게 해줘야지. 그래서 라온이한테 한번 도전해볼까? 라온아, 응?
Nope.
숨어버렸다. 에이, 그래, 라온이는 안 되겠다.
그래요?
음. <laughs> 수리는 좋아한다, 그지?
아이 착해.
음. <laughs>
그냥 악수하지 않네.
음, 악수는 아빠랑만 해. <laughs> 음. 소울이 도전해볼까?
네.
소울이, 소울이는 무서워, 아직.
Nope.
그냥 호기심이 많은 친구예요.
<laughs> 그래요? 냄새 많이 맡아서 이제 굳이 안 맡아도 된대. 목 긁어주는 거랑 혀 긁어주는 거 좋아해, 노을이는. 우리 이지도 한번 쓰다듬어 주는 거 되나? 음. <laughs>
아이 착해.
오히려 이지랑 더 빨리 친해진 게 좀 약간 신기하대.
아이 착해.
<laughs>
아이 착해.
좋은가 보다.
어? 이제 엉덩이가 이렇게 생겼어요.
엉덩이 들고 있어. 똥꼬. <laughs> 아, 창피하대. <laughs> 너 그만 보래. 똥꼬. 음.
<laughs> 미안해.
음. <laughs>
똥꼬. <laughs> 걱정돼, 이지야.
군디팡팡 좋아해. <laughs>
자꾸 똥꼬가 보여. <laughs>
이지는 군디팡팡 좋아해. <laughs>
아, 미안해.
어떻게 이즈랑 더 빨리 친해지지? 이즈가 우리 집에 제일 겁쟁이인데. 이즈가 창피하겠다.
미안해.
<laughs> 확실히,
어, 이제는 뭐 긁어주는 거는 싫어. 맞아요?
응? 긁어준 거 좋아할 텐데?
Nope.
응.
Nope.
아니, 안 좋아한다.
Nope. Nope.
<laughs> 아직 거기까지는 허락하지 않았나 봐.
엉덩이 보는 거는
엉덩이 보는 건 창피해. 그치? 엉덩이 안 보면서 궁디팡팡 해줘.
그냥 눈 감고 있는데. <laughs> 저 눈...
아, 창피해.
미안해.
음. <laughs> 뭐라고 자꾸 얘기한다, 이제가, 그지?
나 엉덩이 안 봤어.
음.
왜? <laughs> 아유, 왜 나, 나 꼬리를 자꾸 때리는 거야? 아이고야, 간지러워버려. 미안하대요.
음.
<laughs>
간지러워? 얼굴 간지럽혀서? 그게 기분 좋을 때 하는 거야. 이제 친한 애가 이제 별로 없어가지고, 그지?
시순이.
치순이? 치순이는 우리 집에 없지, 지금.
이즈. 뭐 하고 싶다.
아유,
어, 이, 어, 이.
이렇게 챙겨주지? <laughs>
<laughs>